가자! Let's go!
기술적 지원 필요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이씨야! 누나 제발! 그만 나와! 아, 아 다행이네요. 아, 나 마이크 빼두고선 방송하고 있었네 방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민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제목에 적어둔 것처럼 젠존제 엽빛나 가챠 이트째를 하려고 방송을 켰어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엽빛나 전무 가챠를 하려고 합니다. 내가 여기서 더 이상 못해먹겠더라고. <laughs> S급까지 사십 개 남았다고 하는데, 아니 이러면은 그냥 무조건 나올 거야. 그래서 아, W엔진 먼저지.
W엔진 먼저.
아, 왜, 아, 죄송해요. W엔진으로 하면은 사십 뽑이래. W엔진 팔십 뽑 해서 하면 되는데, 이 같은, 어? 내 진짜 얀데레한테 집착을 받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진짜, 와, 나 이거 풀돌 만들겠어, 이 누나.
원신도 그렇고 초반이 확률이 높대잖아.
초반에 확률이 높다고? 초반에 그렇게 주구장창 안 나오던 게 누군데? 그게 나야. 두밥 두비두밥. 아, 일, 이십 뽑 안에 못 뽑는 사람이 있어요? 이러면서 꺼드럭 한번 대보고 싶다. 갑시다. Let's go! 자, 빰빰빠바밤 빡! 앙탈을 부린다는 느낌으로 이제 오케이 이십! 가자! 가자! 더 돌라! 아이씨, 똑같이 이 자리 똑같이 나오네.
덩덩
정정 뭐냐. 여기서 근데 시작하자마자 나오면 개웃기긴 하겠다. 야! 하면서 태그, 와! 얘는 몇 개일까? 어, 그치. 이게 정상적인 A 하나 그거긴 해. 그놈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붕수에서 한번 지난번에 편집했던 거 올렸던 거 보시면, 아이씨, 오십!
그래도 나와라.
여기서! 여기서!
개자식들. 확률
하이! 올라가라! 나니가 스키. 뭐야! 와, 씨, 뭐야, 이게?
그냥 S 줘.
아니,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이건 그냥 S 내놓으면 됐어. 아, 미친. 에이 파이브면은 종이 용지도 없을 거야, 그 규격은. 그! 자, 여기선 나와줄만 한다. 내가 봤을 땐. 황미로! 크러쉬! 제발!
Yeah,
맞네. 아이씨, 이렇게 열낼 필요가 없었잖아. 아, 얼마나 빨리 나오냐를 짜증을, 그거에서 열냈어야 되지 이걸 열낼 필요가 없었던 거잖아. 이런 병신 같은.
해치고 싶다. 진짜 딜 존나 넣고 싶다. 저 깨부숴버리고 싶네. 저 수정구 같은 거. 몰라, 유황석 안 해.
꺼져.
꺼져! 이씨, 내가 언제부터 그런 걸 모았다고. 아, 근데 사실 이성적으로 가자면 <laughs> 이게 맞아. 얘가 맞는데, 아스트라를 하는 게 맞는데,
뭐야, 오, 십 연차. 뭐야, 이게 일 회 한정.
어? 한번 해볼까? 여덟 개라고 해가지고 이거에 눈 돌아가서 한다 해서 과연 나오겠냐?
나오겠냐.
겠냐? 어? 야, 제이민, 겠냐? <laughs> 대가리가 아무리 깨져도 겠냐고! 했지만 할까? 아씨, 대가리 너무 깨졌는데 지금. 근데 여덟 개라고 하니까 갑자기 두 개 세이브? 어차피 이십 뽑? 일단은 이거, 이거 해보고, 이거 해보고 생각을 할게요.
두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그치? 두 번 안에 나와줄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아니야.
우리한테는 선택과 집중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내가 선택을 했잖아? 그럼 선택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거는 물론 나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는 맞아. 근데 왜 나는 항상 나쁜 결과만 나오는 거 같니 얘들아? 돌아라! 돌아라! <laughs> 제발 좀. 제발! 아니 나는 왜 맨날 가챠가 왜 이렇게 쫄깃쫄깃하게 끝까지 가야 돼? 내가 무슨 술안주요? 술안주 방건조 오징어도 나보단 대우가 더 잘겠다 이 새끼들아! 안되면 몰라. 일돌 안해 이씨. 여기까지만 할 거야. 짜증나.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할까? 자, 가위바위보. 아이씨, 나네. 내가 이겼네 하필. 자, let's go. 오늘 찐막 가챠.
끝내 이기리라.
저 눈 감고 돌릴게요. 확인만 여기 이제 위치했으니까 이제 눈 감고 돌릴게. 가자. 딴딴 따라란. 열심히 돌아라! 돌아라!
끝내 이기리라.
돌았냐? 아, 근데 어, 진짜!
없다.
와! 드디어! 아, 진짜. 일 자 통장 만들더니 이 자 통장까지 만들었어, 엽빛나. 진짜로. 야, 이
태워줄까? 안전벨트 착용하는 거?
자.
십일 호 도착.
어? 어?
언제든지 출동 가능합니다.
뭔 개소리야! 뭐야, 나 확정 아니었어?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잠깐만, 씨발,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 나 확정 가챠 아니었어? 이, 이게 무슨 씨이지, 진짜? 아이씨, 아, 나 진짜 뭐야? 나 확정 아니었어?
확정 아니었노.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 아, 진짜 울고 싶다. 와, 일돌이다고서는 좋아하고 있던 내가 병신 같네 진짜. 이럴 거면 아스트라를 하지 씨. 심지어 평소에 저보다 더 이성적이던 동생도 당연히 아, 확천이구나 하고 있었는데 아니었다.
확천이라니까 아 그렇구나.
자, 못해먹겠고요. 아, 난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할래. 야, 마지막 마지막 일요일, 일요일 마지막 이게 주말의 마지막이 이렇게까지 기분이 나빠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나는 안 되겠다. 민주주의를 전파하러 헬다이버즈 투나 하러 가야겠다. 뒤졌다 이 외계인 놈들. 난, 난 못해먹겠다. 못해! 안해 이 자식들아. 꺼! <laughs> 자, 진짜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나 지금 멘탈이 좀 많이 흔들렸어. 너무 흔들렸어. 그래가지고 자, 못해먹겠어가지고 갈 거고요. 꺼져 호요버스, 꺼져 제이민, 꺼져 대가리 깨진 나 자신. 자, 진짜 갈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민주주의를 강력하게 전파하러 가보겠습니다.